안녕하세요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라 하대의 세부적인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정치 흐름 공부하고 다음 좀 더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신라 중대가 무너졌습니다. 다시 한번 신라를 시대 구분하는 기준은 왕의 골품이 무엇이냐. 그 왕의 골품을 가지고 우리가 신라를 상대, 중대, 하대로 쪼갭니다. 상대는 누가 왕이 되던 시대? 성골. 중대는 진골. 중에서도 누구만? 오직 무열왕의 직계 후예들만 왕이 될 수 있다라는 원칙이 지켜지던 게 신라 중대였어요. 근데 그 중대가 무너집니다. 누구의 죽음으로? 그렇죠. 혜공왕의 죽음으로 이제 무열왕의 후손들만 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원칙은 무너지게 되고 이제 신라 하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왕위 쟁탈전이 벌어지는 거죠. 이제 헌덕왕부터 시작이 되는데 뭐 헌덕왕은 크게 볼 게 없고요. 원성왕. 원성왕 때는 원성이 굉장히 많았어요. 누구의 원성? 육두품. 이제 신라 하대 들어오니까 이 왕의 힘이 약해지면서 더 이상 이 왕이 중대 때처럼 육두품을 어, 케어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라 중대 때까지만 해도 왕의 정치적인 조언자로 행정실무를 담당을 하면서 비록 골품제의 제한이 걸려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나마 뜻을 펼치고 꿈을 펼치던 육두품들이 진골 귀족들의 견제로 대거 정치에서 쫓겨나게 돼요. 이러니까 이제 육두품들이 우리도 나라를 바꿔야 한다. 왜 우리 신라는 여전히 골품제라는 틀에 얽매여서 사람을 능력이 아니라 신분으로 뽑느냐. 이미 중국은 수나라 당나라 때 시절부터 그들은 과거제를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신분이 아니라 능력으로 인재를 뽑는데 우리 언제까지 어, 이런 골품제 얽매여 있을 거냐? 우리도 중국처럼 저런 능력 위주의 인재 등용 방식을 도입해야 한다. 그래서 마침 진골 귀족들도 견제하고 싶던 원성왕이 육두품의 그런 서포팅에 힘입어서 뭐를 어, 실시하느냐? 독서 삼품과라는 걸 실시해요. 독서 삼품과. 이 독서 삼품과는요, 일단 대상이 누구냐? 신라 중대 신문왕이 유학을 교육하기 위해 만든 교육기관인 국학. 이 국학의 졸업생을 대상으로 시험을 보는 거예요. 뭐? 이 독서 능력을. 독서 능력. 여러 책들이 있어. 유교 경전들, 뭐 춘추, 자시전, 무슨 전에서 그 책들의 독서 능력을 테스트를 해서 그 능력을 상, 중, 하 삼 등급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적에 따라서 관리로 등용을 하는 거예요. 어, 과거제 비스무리한 거죠. 이거를 실시하지만 당연히 누구의 반발? 골품제에서 가장 큰 특권을 누리고 있는 진골 귀족들의 반발에 의해서 결국에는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이제 포인트는 이 독서판품과라는 게 내용만 들어보면 신라 중대 시절 같지만 아니에요. 신라 하대 원성왕 때 실시되었다. 하지만 골품제의 한계로 효과는 보지 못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헌덕왕 때는 김헌창의 난이라는 게 터져요. 김헌창의 난. 어, 이제 웅주 도독이었던 이 김헌창이 난을 일으킨 건데 이유는 심플해요. 지금 왕위 쟁탈전 시대잖아. 왜 우리 아버지가 왕을 못함? 하는 자기 아버지가 왕이 되지 못한 거에 대한 불만을 품고서 난을 일으킨 겁니다. 이 김헌창의 난은 여러분이 뭐랑 구분을 해야 되냐? 신라 중대 김흠돌의 난과 구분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라 중대 신문왕 시절 있었던 김흠돌의 난과 신라 하대 헌덕왕 때 있었던 김헌창의 난을 구분해야 되는데, 이 김흠돌의 난은 왕권 강화의 계기가 되었죠. 다만 김헌창의 난은 왕권이 약화되는 계기가 됩니다. 왜냐면 왕이 제대로 이 반란을 진압을 못해요. 그러니까 신문왕처럼 카리스마 있게 따다닥 반란을 깔끔하게 진압한 게 아니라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겨우겨우 이제 지방 세력의 도움을 받아서 힘들게 진압을 한 거거든. 그래서 왕권이 오히려 약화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흥덕왕 때는 나라가 얼마나 엉망이었냐? 사치금지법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사치 좀 하지 마라 <laughs> 라는 법이 나옵니다. 그리고 흥덕왕 때는 유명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바다의 왕자 해신 장보고. 장보고는 이제 신라에서는 굉장히 천한 출신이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뭐 평민이었다, 천민이었다 썰은 있는데 아주 굉장히 그 낮은 계층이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신라에선 답이 없다 그래서 당나라로 건너갑니다. 근데 당나라에서 장군이 돼요. 꽤 출세했어요. 무령군이라고 하는 부대의 장군, 소장이 됩니다. 일단 얼마나 장보고가 당나라에서 잘 나갔냐? 당나라 산동반도에 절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개인이, 어, 개인이 이것도 외국인이 당나라 산동반도에 절을 만든 거야. 법화원이라고 하는 절을. 장보고가 만든 절이에요. 이 절이 왜 유명하냐면 당시 일본의 이 엔닌이라고 하는 승려가 당나라의 불교를 배우러 유학을 오는데 이제 돈도 떨어지고 너무 힘든 거야. 그 엔닌이 이 법화원에 찾아가서 장보고에게 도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장보고가 도와줘요. 그래서 이 엔닌이 일본에서 건너와가지고 당나라에서 유학생활을 할 때 이 법화원에서 먹고 자고 공부하고 다 해. 이 사람이 이제 이때의 경험을 가지고 책을 씁니다. 입당, 당나라에 와서 구법, 불법을 행하는 과정에서 순례를 했던 이야기라는 입당, 구법, 순례행기라는 책을 쓰게 돼요. 여기에 이제 장보고에 대한 칭찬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장보고가 하루는 충격을 받아. 이제 하루는 시장에 노예들이 팔려와가지고 노예시장을 봤더니 그 노예시장에 팔려온 사람들이 신라인들인 거예요. 그래서 장보고가 깜짝 놀라가지고 너네 어떻게 여기까지 팔려왔니? 이러니까 이제 어, 신라인들이 울면서 지금 신라는 개판 났어요. 사방에서 해적들이 날뛰고 중앙정부는 해적 진압 못해가지고 신라인들은 해적들에게 붙잡혀서 일본, 동남아, 중국 각지로 팔려가고 있어요. 잉잉 이러니까 장보고가 이제 아, 내가 이걸 해결해야겠다 이래서 당나라 생활을 접고 신라로 돌아옵니다.
신라로 귀환해요. 그리고 당시 신라 왕이었던 흥덕왕을 만나서 저에게 전라남도 완도 지방에 청해진이라고 하는 기지를 하나 만들어주시면 제가 군대를 모아서 그 군대를 훈련시켜서 이 신라를 괴롭히는 해적들을 싸그리 수탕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왕의 허락을 받아 전라남도 완도에 청해진이라는 기지를 설치합니다. 여기서 이제 해군을 양성해서 해적을 완전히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막강한 어, 해군력을 바탕으로 완도, 청해진을 중심으로 한국, 중국, 일본 이 삼 국 간의 무역을 주도하는 어마어마한 상인으로 또 활동도 해요. 그래서 막강한 군사력, 거기다가 한중일 무역을 주도하면서 얻은 막강한 자금력, 이게 뭉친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 장보고가 나중에는 반란까지 일으켜요. 예, 이 왕위쟁탈전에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다른 사람을 밀, 자기 하, 어, 그 왕을 밀어주거든요. 특정 왕을. 그 사람이 왕이 돼. 어, 근데 이제 약속을 장, 날 도와주면 네 딸을 왕비로 맞이할 거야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안 지켜. 그래서 장보고가 문성왕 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 반란이 얼마나 강했냐면 신라 중앙정부가 장보고의 난을 힘으로 진압할 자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자객을 보내요. 그 자객의 이름이 염장이야. 염장. 그래서 우리가 흔히 염장 지른다 라는 말을 하죠. 여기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그때 신라 하대 진골 귀족들 간의 왕위 쟁탈전에서 밀려나온 신무왕이 장보고에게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 그때 내건 조건이 날 도와서 날 왕으로 만들어주면 당신의 딸을 왕비로 맞이할게요 해서 장보고가 신무왕을 도와주어서 신무왕이 왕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왕을 바꿀 정도로 장보고가 힘이 강했던 거야. 그러다가 신무왕은 왕이 된 지 칠 개월 만에 죽고 그 다음에 이제 문성왕이 왕이 되었는데 이 문성왕이 어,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반란을 일으켰다가 암살당한 거죠. 그리고 청해진은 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진성여왕. 이땐 정말 나라가 막장으로 치달아요. 그래야 이때는 지방 세력들과 귀족들이 대토지를 소유하고 백성들의 삥을 뜯어. 이것 때문에 이제 백성들이 도저히 못 살겠다 이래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주변에 중요한 반란이 있어요. 원종과 애노의 난. 신라 최초의 농민 반란입니다. 원종과 애노의 난. 그리고 특정 사람의 이름은 아닌데요. 원종과 애노는 사람 이름이에요. 적고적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적, 붉을 적, 고, 바지고. 그러니까 적고, 빨간 바지를 입은 적, 도적단이라는 거야. 이 빨간 바지 도적단이라는 애들이 신라 수도 경주까지 포위할 정도로 기승을 부리게 됩니다. 이런 혼란한 상황에서 등장했던 게 최치원이에요. 최치원이 누구라 그랬죠? 네, 장보고와 마찬가지로 당나라에 건너갔던 애야. 최치원은 육두품 출신이에요. 이 사람은 육두품이고요.
당나라에 유학 가서 빈공과에 합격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과거시험인 빈공과에 합격한 엘리트, 토황소 경문을 썼던 엘리트입니다. 그리고 이 최치원이 신라에 돌아와서 진성여왕에게 자신이 당나라에서 보고 배운 걸 토대로 나라를 바로 세울 방안 시무십조를 올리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결국 최치원은 절망해서 산으로 들어가죠. 이런 최치원의 몰락을 보고 이 세대였던 후배들인 최승우와 최원희는 신라를 버리고 호족들과 결탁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신라 하대의 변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진, 어, 진골귀족들의 왕위쟁탈전, 중앙정부의 지방 통제력 약화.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중앙에서는 신라의 분열은 이미 중대 때부터 뿌려진 씨앗이었어. 소수의 진골귀족들이 권력을 독점합니다. 그러니까 무열왕의 직계후손들만이 왕이 될 수 있잖아. 이러니까 진골귀족들 간의 내부 갈등이 심각해지다가 결국 혜공왕이 죽으면서 무열왕의 왕위 세습이 끊어지고 이 중대는 끝나게 되죠. 그리고 신라 하대 들어와서는 본격적인 뭐가 시작돼? 진골귀족들 간의 왕위 쟁탈전, 왕위 계승 분쟁이 터집니다. 백오십 년 동안 이십 명의 왕이 바뀔 정도로 왕위 쟁탈전이 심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일어났던 게 대표적인 이 중앙 세력들 간의 왕위 쟁탈전이 김헌창의 난, 어, 헌덕왕 때였죠. 그리고 문성왕 때 장보고의 난. 그러니까 장보고가 청해진을 만든 건 흥덕왕 때인데 반란 일으킨 건 문성왕 때예요. 이런 반란으로 인해서 결국 왕권이 약해지고, 이러니까 이제 진골귀족들이 어, 이렇게 쌈박질만 하고 있으니 중앙정부가 지방을 통제할 수가 없겠죠. 그죠? 중앙정부가 지방 통제력이 약해집니다. 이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지방관들이 백성들을 삥 뜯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죠. 평소 때라면 이 중앙정부가 지방을 철저히 감시하니까 이 지방관들이 함부로 백성들을 못 괴롭히는데 지금 이 지방 세력을 감시할 중앙정부가 맛이 간 거예요. 이러니까 이 지방관들이 백성들을 막 삥을 뜯어. 그 백성들이, 농민들이 몰락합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몰락하니까 세금을 내 못 내? 세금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세금이 걷히질 않으니 세금 수입이 줄고 국가 재정이 약화되죠. 그러면 여러분, 중앙정부가 뭐 해야 되죠? 지금 이거는 농민들이 잘못하는 게 아니야. 농민들이 세금을 내기 싫어서 안 내는 게 아니란 말이야. 세금을 낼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농민들의 삶이 무너진 거예요. 누구 때문에? 이 지방관들 때문에. 그럼 당연히 백성들을 삥 뜯는 이 지방관들을 철저히 관리 감독을 해야 될 건데 지금 중앙정부는 그럴 만한 능력도 의지도 없어. 오히려 중앙정부는 백성들을 독촉해요. 왜 세금 안 냄? 이래서 이게 진짜 골 때리는 거야. 중앙정부는 중앙정부대로, 지방귀족들은 지방귀족대로 백성들을 이중수탈을 하고 있는 거야. 이러니까 농민들이 너무 열받은 거죠. 누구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구나. 이래서 이제 농민 반란이 전국화됩니다. 언제? 진성여왕 때.
원종과 애노의 난, 적고적의 난 이런 것들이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배층의 반란, 김헌창 장보고의 난, 하층민의 반란, 어, 원종 애노, 적고적의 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성장한 게 바로 누구예요? 호족과 육두품이에요. 호족이 성장한 배경은 방금 말한 대로 중앙정부가 신라 하대 왕위쟁탈전, 진골 귀족들의 왕위쟁탈전으로 인해 지방에 대한 통제력이 약화되면서 그런 과정에서 지방에서 성장한 세력을 우리가 호족이라 부릅니다. 출신은 다양해요. 어, 민정문서를 만들던 촌주도 있고요. 중앙에서 밀려난 낙향귀족도 있고요. 장보고 같은 해상 세력도 있고요. 견훤 같은 군인 세력, 군진 세력도 있습니다. 얘들은 특징이 뭐냐면 중앙에서 임명한 애들이 아니에요. 중앙에서 공식적으로 임명받은 지방관이 아닙니다. 자신들이 지방에서 스스로 힘을 길려서 그 지방을 독자적으로 점령한 애들이야. 얘들은 자신들이 이제 국가의 허락을 맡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그 지역을 지키기 위해서 성을 만들고요. 그 성과 자기 지역을 지키기 위한 군대를 보유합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뭐라 부르냐? 내가 이 성의 주인 성주다. 내가 이 군대의 주인 장군이다. 라고 칭합니다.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임명받은 게 아니야. 본인이 직접 그 지역을 힘을 길러서 점령하고 성을 쌓고 군대를 기르고 스스로를 성주와 장군으로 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방을 실질적으로 지배한 게 얘네들입니다. 군사도 기르고 세금도 걷고 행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호족들의 문화가 선종과 풍수지리설이고, 대표적인 이런 어, 군사력을 보유한 그 지방을 지배한 호족이 후백제를 만든 견훤, 후고구려를 만든 궁예, 고려를 만든 왕건이에요. 대표적인 인물들. 자, 그리고 이런 호족들은 육두품과 연계해서 반신라적 경향을 보입니다. 자, 육두품. 중대 때까지만 해도 강력한 왕과 결탁하여 왕의 정치적인 조언자로 행정실무를 담당했지만 신라 하대 들어와서는 어, 이제 왕권이 약해지면서 진골귀족들에 의해 밀려나게 되죠. 그리고 얘들은 골품제는 잘못되었다. 왜 사람을 능력이 아니라 신분으로 뽑냐? 왜 우리는 능력은 있는데 어, 관직 승진의 제한을 받아야 되느냐? 라는 이런 불만이 쌓이는 거죠. 그러면서 얘들은 이제 골품제를 비판합니다. 골품제를 비판한다는 건 골품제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진골 중심의 지배체제를 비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골품제가 아닌 새로운 정치 질서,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 바로 뭐? 사람을 능력으로 뽑는 유교 정치념이 필요하다. 이래가지고 원성왕 때 독서 삼품과를 실시하기도 하지만 효과는 없었죠. 그리고 특히 제가 좀 말씀드렸던 진성여왕 시절 당나라에 유학 갔다 온 우리 엘리트 최치원이 시무십도를 올렸지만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몰락하는 걸 보고 후배들이었던 최승우와 최연희는, 최승우는 누구에게? 후백제를 만든 호족인 견훤에게 어, 결탁을 하고요. 최연희는 고려를 만든 왕건과 결탁을 합니다. 이게 대표적인 호족과 육두품의 연계예요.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최언위는 누구와? 왕건과, 최승우는 견훤과. 이런 식으로 이제 브레인을 가진 육두품과 군사력을 가진 호족들이 하나로 힘을 합쳐서 신라를 무너뜨리자라고 나옵니다. 그럼 이런 호족과 육두품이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그들의 머릿속에 있는 사상은 뭐였냐? 그 사상이 바로 선종풍수지리 유교예요. 새로운 시대는 단순히 새로운 세력만 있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그 세력들의 이정표가 되어줄 사상도 필요합니다. 그 육두품과 호족들의 사상적 기반이 바로 선종풍수지리 유교예요. 자, 불교. 제가 저번에 개관 시간에 말씀드렸죠. 교종과 선종의 비교. 둘 다 불교의 한 갈래입니다. 교종은 진리는 경전의 글로 존재한다. 선종은 우리 마음속에 존재한다. 그래서 선종은 책이 아니라 내 마음을 들여다봐라. 참선과 수양을 강조하고요. 교종은 진골귀족들이 좋아하죠. 선종은 그 진골귀족과 반대되는 호족과 육두품 그리고 백성들이 지지하고요. 교종은 중대, 실, 어, 선종은 신라 하대에 유행을 하고요. 교종은 눈에 보이는 걸 중시하니까 조형예술이 굉장히 발달합니다. 석가탑, 다보탑, 불국사, 석굴암 이런 거 다 신라 중대에 만들어진 거예요. 경덕왕 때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탑도 유행합니다. 탑은 부처님의 사리를 보관하기 위한 건축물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크고 아름답죠. 그에 반해 선종은 모든 진리는 내 마음속에 있다. 눈에 보이는 거 강조하지 않아. 그래서 삐까번쩍한 조형예술은 어, 신라 선종이 유행하던 신라 하대에는 거의 나오지 않아. 그나마 나오는 게 뭐예요? 승려들의 사리를 보관하는 승탑. 요거는 유행을 합니다. 예외적인 거죠. 승탑에 대한 내용 여기 살펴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당연히 이런 선종은 누가 좋아한다고요? 호족이 좋아한다고요. 그럼 당연히 호족들의 근거지인 지방을 중심으로 선종이 발전하겠죠. 그래서 여기 이 지도가 뭐냐면 어, 선종, 대, 선종과 관련된 종파들 가운데 대표적인 아홉 개를 선종 구산선문이라고 그래요. 그 구산선문이 있던 지도야. 보시면 어때요? 다 이렇게 어, 지방에 있죠. 호족들의 근거지에 있는 겁니다. 사원은 호족의 근거지랑 가까운 곳에 만들어졌다라는 거고요. 풍수지리설은 산과 강 같은 인간의 그 인간을 둘러싼 이 자연의 형태가 우리 인간의 운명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이 하대에 중요하냐? 지금 나라가 맛이 갔잖아. 그 이유를 어디서 찾냐? 진골귀족들의 근거지인 신라의 수도 경주는 지금 그 기운이 약발이 다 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의 권위를 부정하는 거야. 그럼 이 기운은 이제 어디로? 어, 지방으로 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경주 진골귀족이 중심이 된 이 신라의 수도 경주는 약발이 다 했다. 이제 그 기운은 어디로 흘러간다? 지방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디로 가야 한다? 지방으로 가야 한다. 그러니까 경주를 중심으로 한 이 중앙정부의 지리 개념을 탈피하는 거고 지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야. 근데 이 지방에 누가 있죠? 호족이 있잖아, 얘들아. 음, 당연히 호족들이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유교는 제가 설명드렸죠. 능력 위주의 어, 신분이 아닌 능력 위주의 정치 이념, 골품제를 비판하면서 어, 이런 <clears throat> 새로운 지배체제를 만들자. 독서상품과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선종 풍수지리 유교. 그래서 얘들아, 결국 신라는 자, 이 골품제와 차별적이고 폐쇄적인 신분제인 골품제와 진골 귀족이 중심이 된 이 신라가 누구에 의해서 세력으로 따지면 호족과 육두품. 그리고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 뭐예요? 선종, 풍수지리, 유교. 자, 어, 이거를 가지고 이제 결국 신라가 무너지고 고려로 흘러가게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새로운 사회 건설의 사상적 기반. 음. 그래서 이렇게 신라 하대 내용까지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